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보호보상정책과 김옥희입니다.
오늘 해주실 얘기는 무엇일까요?
변호사를 통한 비실명 대리신고 제도입니다. 음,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는 간첩신고, 뭐 삐라, 뭐 이런 신고 한 적이 있는데요. 공익신고는 신분보호 때문에 비밀입니다.
왜 꼭 변호사를 통해서 공익신고를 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신분 노출을 많이 우려하는데요. 그 신분 노출 관련해서 누구나 다 공익신고를 할 수 있지만 안전하게 신분 노출 없이 공익신고할 수 있도록 비실명 대리신고 제도가 도입된 것입니다. 공익신고는 백십 번 그리고 위원회 홈페이지 직접 신고 등을 통해서 가능하고요. 기명신고가 원칙입니다. 원칙적으로는 비실명 대리신고 제도는 철저하게 신고자의 신분이 비밀 엄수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본 원칙이 신고자의 신분을 철저하게 보장한다는 것입니다. 현재 공익신고자 보호법에 따르면 권익위원회만, 권익위원회만 비실명 대리신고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배고프다 이게 아니죠. 공익신고란 공익침해 행위를 신고하는 것인데요.
공익침해 행위란 국민의 건강과 안전, 환경, 소비자의 이익, 공정한 경쟁, 이에 준하는 공공의 이익을 침해하는 행위로서 공익신고자보호법 별표에서 열거하고 있는 이백팔십사 개 법률의 벌칙에 해당하거나 행정처분의 대상에 해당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작년 시월부터 운영이 됐고요. 비실명 대리신고 제도는 총 열 건이 지금 현재 접수되어 있습니다.
이슈가 됐던 공익신고.
아시다시피 그것도 다들 변호사 비용 때문에 그 비실명 대리신고 제도가 좀 어렵다라는 부분이 있어서요. 위원회에서 이번에 위원회 자문 변호사단을 운영할 계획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자문 변호사단을 구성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곧 명단을 발표할 예정인데 칠월 계획 중입니다. 가능합니다. 그것도. 다른 변호사를 통해서 비실명 대리신고 제도로 공익신고를 접수할 수 있고요. 그 경우에도 비용 지원을 할 계획입니다. 국민 누구나 공익신고를 안전하고 신분 노출 없이 할 수 있도록 국민권익위원회가 제도 정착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